뭔가 대단한 척, 뭐 대도 않는 농담이랍시고, 그 개소리죠. 전형적인 그냥 생 양아치들 형태의 인간들이에요. 그냥 똥기저귀 같은 거 막 아무데나 버리고, 맘충이라고 부르죠. 술 먹은 입장에서 정말 고마운 사람이에요. 이런 뭐 충동 조절 장, 아 발음 졸라 어렵네. 안녕하세요. 어, 가끔 뉴스에 나오는 이제 대기업 그리고 고위급 간부층의 갑질 논란 뉴스에 많이들 나오죠. 작년에는 대표적인 갑질 논란이 바로 한진그룹 일가의 그 갑질, 그리고 양진호 회장의 갑질 논란, 이런 게 이제 큰 이슈가 됐었죠. 예, 대부분 이런 갑질이라는 것이 대기업 총수나 뭐 기업 일가들 아니면 고위급들에서 이제 갑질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그거에 대한 게 이제 언론 노출이 돼서 이슈가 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는 일상생활에서도 이런 갑질 논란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업 혹은 이제 고위급들에게 우리는 대다수가 이제 갑질을 당하고 있다 하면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그들에게 이제 당한 갑질을 그대로 전반적인 사회활동에서 표출하고 그들과 다를 바 없는 짓을 때론 하고 있을지 몰라요. 물론 우리 전부가 하는 건 아니지만 저도 아니에요. 저도 모르게 할 수도 있겠죠. 뭐 우리가 자신도 모르게 갑질을 했다면 그거는 깨닫고 앞으로는 그걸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나도 모르게 이제 저지를수 있는 갑질, 아니면 내가 봤던 그 일반적인 사람들의 이제 갑질 형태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편의점, 커피숍 혹은 음식점들 등에서 종업원들에게 하는 반말. 이 갑질이란 게 욕설 그리고 폭행만이 갑질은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 이용하는 이러한 곳들에서 쉽게 하는 이제 갑질이 바로 그곳에서 일하는 종업원들에게 하는 이제 반말입니다. 이런 뭐 커피숍이나 편의점들 등에서 일하는 종업원들이 보통 우리가 말하는 알바생입니다. 이 알바생들의 이제 연령대는 보통 뭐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중반까지 아무래도 이제 젊은 층에 속하죠. 자신보다 한참 어려 보여서 우리 조카 같고 뭐 자식 같아서 친근하게 보이려고 반말을 한다. 그건 개소리죠. 대부분 이런 반말을 하는 사람들은 대다수는 남자들이에요. 이렇게 반말을 하는 인간들의 특징이 있어요. 뭔가 대단한 척, 아, 어깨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는 사람이 많죠. 뭐 우리가 이제 소위 얘기하는 후까지 잡는다고 하죠. 수입차키 이제 막 빙빙 돌리면서 이제 겉멋이 막 가득 차갖고 껄렁껄렁 하면서 이제 알바생이 조금 뭐 이쁘장하거나 그러다 싶으면 이제 반말 찍찍 내뱉으면서 뭐 대도 않는 이제 농담이랍시고 막 찝쩍거리고, 전형적인 그냥 생 양아치들 형태의 인간들이에요. 그냥 보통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초반까지 이런 놈들이 많아요. 근데 이렇게 막 뭔가 이렇게 허세 부리고 막 대단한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 치고 사회적인 뭐 위치나 가진 거 진짜 좆도 없는 놈들이 훨씬 많아요. 사실 육십 대 넘은 사람이 무턱대고 지들한테 반말하면 다 지랄 발광한 새끼들이에요. 가만히 있겠어? 자기가 어 내가 어리니까 당연히 반말 들어야지. 제발 나보다 어려 보인다고 초면에 내가 아는 사람도 아니고 반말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어디 어디 뭐 단체나 인터넷 카페 회원 혹은 뭐 동호회 이런 데 운영진이나 뭐 직위들을 갖고 이제 악용하는 인간들. 가령 예를 들어 육아를 하고 있는 엄마가 그 일대에서 되게 유명한 맘 카페 운영진이다 했을 때 그 일대 뭐 키즈 카페나 식당 이런 데를 갔어요. 근데 그쪽에 이러한 장사하는 분들은 그 사람이 내는 입김이 세다는 걸 알아. 그 사람이 맘카페 운영진인지도 알고 이미 뭐 많이 왔다 갔다 했을 테니까. 그래서 이 아이 엄마가 그걸 악용해서 직원들 함부로 대하고 똥기저귀 같은 거 막 아무데나 버리고 그냥 테이블에 막 두고 가고. 그래서 그걸 매번 보는 직원이나 업주가 이런 걸로 당연히 불쾌감을 표할 거 아닙니까? 그럼 협박을 하는 거예요. 내가 운영하는 이 인터넷 카페에 여기 불친절하고 시설도 안 좋고 뭐 이런 거로 뭐 공지를 띄울 거다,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하냐? 맘충이라고 부르죠. 뭐 예를 제가 맘카페로 든 이유는 그 실제 사례가 있어서 든 이야기고요. 저도 뭐 아이 키우는 입장에서 우리 와이프가 맘충 소리 들으면 기분 되게 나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사람들은 맘충이라는 소리 들어도 쌉니다. 물론 어딜 가든 알바생이나 뭐 종업원들이나 되게 표정이 썩어 있고 불친절한 직원도 가끔 있어요. 그것 때문에 뭐 손님인 내가 불쾌감을 느꼈다면 당연히 그것은 지적을 하거나 책임자에게 그곳의 서비스에 대해서 불만을 표출할 수는 당연히 있죠. 그런 지적이나 불만 표출은 정당한 거지만 그게 내 자신에게 기본적인 매너가 일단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뭐 돈을 냈으니까 너희들은 그냥 내 돈 받고 일하는 거니 내가 하고픈 대로 할 거야. 이 자체가 벌써 그냥 쓰레기 같은 생각이에요. 그럼 내가 어디 회사에서 일하면 우리 사장이 나한테 돈을 주니까 그 사장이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건 당연한 겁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갑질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똑같은 얘기입니다. 내가 그 사람한테 돈을 주고 이용을 하더라도 내가 그만큼 먼저 기본적인 에티켓은 지켜야 된다는 얘기죠. 자, 셋째, 술 먹고 술주정 부리는 취객들, 특히나 택시 그리고 대리기사한테 하는 갑질들. 택시는 불친절하기로 이제 소문나 있지만 그렇다고 술 취해서 택시 타서 뭐 욕설하고 폭언하고 폭행하고 우리가 막대해도 되는 사람들은 절대 아니죠. 대리기사님들도 그렇고요. 당연히 뭐 택시는 여기서 둘째 치고 대리기사분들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더라도, 자, 대리기사를 부른 이유가 뭡니까? 내가 원해서 내가 술이 취했기 때문에 운전을 못하니까 내 차를 끌고 집 앞에 나와 함께 내려주세요 하고 내가 원해서 그에 대한 이제 응당한 대가를 지불을 하고 온전히 내 자신이 편하려고 부른 사람입니다. 그죠? 술 먹은 입장에서 정말 고마운 사람이에요. 근데 내가 꼴랑 뭐 만 원, 이만 원 주고 아래 것 대하듯이 대하는 것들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내가 술 먹고 대리기사 안 불렀어요. 차 끌고 안 오고 택시 타고 왔어 봐. 다음날 또 차 끌러 나와야 되지. 뭐 이런 것 저런 것 따지면 대리기사 만 원 준 게 아까운 돈이 아니에요. 오히려 감사하다고 해야 될 사람들한테 술 먹고 막 하대하고 주사 부리고 다른 사람이 뭐 자기 집까지 내 차 끌어주니 주인님 의식이 생기는 건가? 진짜 없어져야 되는 저는 갑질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갑질을 하는 이 가해자들은 남성, 여성 가리질 않습니다. 뭐 백화점, 뭐 패스트푸드점, 일반적으로 고객에게 직원이 친절하게 대응해야 하는 곳에서 그 친절을 되게 악용하는 사례들이 많이 일어나죠. 이 갑질이라는 게 보면 이런 뭐 충동 조절 장, 아, 발음 졸라 어렵네. 이런 충동 조절 장애, 뭐 분노 조절 장애 이런 거에서 나온다고들 하는데, 왜 이런 분노 조절 장애 이런 것들이 지들보다 이게 약자라고 생각되는 사람한테만 나타나냐는 거예요. 자기보다 강한 사람한테는 잘 표출이 안 돼요. 진짜 분노 조절 장애라는 내 정신장애가 있다고 하면 그건 당연히 강한 사람한테도 내 스트레스 받을 때 나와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게 꼭 약자한테만 표출이 돼요. 아, 진짜 그런 장애가 있어. 그럼 뭐 지가 뭐 정신장애면 병원 가서 치료를 받아야지. 아니면 뭐 분노조절 장애라는 게 있어. 그럼 먼저 식당이나 뭐 백화점 이런 데 가서 양해를 구해. 아, 제가 분노조절 장애란 정신장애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혹시 저한테 불쾌감을 준다면 어, 저도 모르게 쌍욕이 나가거나 폭력을 행사할 수 있어요. 그러니 저한테 최대한 친절하게 대해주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러면 사고가 일어나기 전에 어, 허세 부리고 건방 떨고 내가 엄청 대단한 사람인 것 마냥 포장해도 그 앞에서는 굽신굽신 거리는 척 하지만 절대 당신을 대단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발 그런 착각 속에서 좀 빠져 살지 마세요. 스스로가 제발 매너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도 제발.